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농장팩이 드디어 나온다고 하는데요. 유월 십일일이 땡 되자마자 트레일러가 떴어요. 이 트레일러를 보면서 어떤 것들이 추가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번 확장팩은 이에이도 많이 공들였고 시머들도 많이 기다린 만큼 특별히 한정기간 구매 특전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심즈 삼은 예약 구매를 하면 소소한 특전이 있었는데 심즈 사에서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이번에 처음으로 구매 특전이 생겼어요. 뭔가 이에이에서도 열심히 만든 팩인 것 같습니다. 어떤 특전인가 하면 첫 번째로 전등이 달린 나무입니다. 요정이 살 것 같이 신비로운 전등나무라고 합니다. 블랙불 우드의 delightful 나무라고 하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이 나무를 위해서라도 꼭 구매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닭을 타고 있는 난쟁이 요정인데요. 이름은 전진하는 모험심 많은 난쟁이 요정이래요. 세 번째로 이번 팩 컨셉과 너무 잘 맞는 꽃바구니 빈티지 자전거입니다. 통근 자전거라고 하는데 설명을 보니까 대학팩 없어도 인게임에서 타고 다닐 수 있는 자전거 같아요. 이 특전은 오리진, 스팀, 마이크로소프트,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 등에서 구월 이일까지 코티지 라이프 팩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코티지 라이프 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모두 예상한 것처럼 작은 시골 마을이 배경인데요. 마을 이름은 햄포드 온 베이글이라고 해요. 약간 스타듀밸리 느낌도 나죠? 기본 건물로는 난쟁이 요정의 품안이라는 펍과 식료품 마트, 크럼플 바텀 자매가 운영하는 원예 가게가 있다고 합니다. 인물 관계성도 재미있는 게 크럼플 바텀 자매 중 아가사는 마음이 착하지만 아그네스는 심술궂다고 해요. 작은 시골 마을이 배경이라서 마을 주민들끼리 서로 알고 지내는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약간 요런 관계성 같은 것도 좀 섬세하게 넣어놓은 것 같아요. 마을 주민들을 위해서 몇 가지 심부름을 하고 선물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퀘스트 같은 느낌이 들죠? 또 스타듀밸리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리고 매주 핀치윅 품평회가 열리는데요. 파이 품평회, 야채 품평회, 닭 품평회 등 다양한 종류의 품평회가 열려서 시장님이 심사를 한다고 합니다. 브리든턴 베이에 위스커스 시장님이 이미 존재를 하잖아요. 둘이 직접 만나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심어들이 원해왔던 동물이 드디어 추가가 되었습니다. 소, 라마, 닭, 토끼, 여우, 새, 오리 등이 추가가 되는데요. 크게 야생동물과 가축으로 구분이 되는 것 같아요. 야생토끼나 여우, 새와 친구가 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일랜드 라이프에서 돌고래 같은 그런 느낌인가 봐요. 야생동물과 친구가 되면은 선물을 받거나 정원일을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사계팩이랑 연관을 지어가지고 사계팩이 있으신 분들은 허수아비까지 불러서 같이 정원일하고 이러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동물에게 간식을 주거나 생산품을 얻는 등의 상호작용도 되는데요. 특정 간식을 주면 동물의 종류에 따라서 우유의 맛이나 털색, 외형이 달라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초코베리를 구해서 소에게 먹이면 초코우유가 나온대요. 그럼 딸기를 먹이면 딸기우유가 나오고 약간 그런 것일까요? 수박우유 이런 것도 있나? 가지우유? 자, 아무튼 농장팩인 만큼 새로운 야채도 추가가 되는데요. 일반 사이즈 작물뿐 아니라 특대형도 추가가 되는데 특대형 수박, 가지, 호박, 버섯, 양상추가 있대요. 이것도 약간 스타듀 밸리 같죠? 이렇게 특대형 사이즈의 야채는 품평회에 출품하거나 먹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새로운 플레이 스타일이 추가가 되는데 단순한 삶 부지 챌린지라는 게 추가가 된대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본인이 수확한 작물이나 가지고 있는 생산품으로만 요리를 할 수 있는 거라고 합니다. 예전부터 많은 분들이 원했던 방식이라서 모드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모자란 아이템은 식료품 마트에 주문해서 배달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심즈 투와 쓰리에서는 식료품 마트가 있었는데 심즈 포에서는 없었거든요. 근데 이게 드디어 생겼습니다. 또 더불어서 새로운 요리로 요크셔 푸딩, 비프 웰링턴 등이 추가가 된다고 하는데요. 사진을 보면은 뭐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은 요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십자수 자수 틀이 생겨서 자수를 둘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요새 프랑스 자수 이런 거 유행이었잖아요. 그런 것도 할 수 있겠고, 아니면 조선시대 플레이에서 뭐 십자수 이렇게 놓는, 자수 놓는 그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또 이번에 연못 툴이 업데이트되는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트레일러를 자세히 보면 기존에 존재하던 수영장이나 분수가 아니라 진짜 연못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확장팩에 추가가 되는 건지 아니면 업데이트로 추가가 될지 모르겠는데 제 예상에는 아마 업데이트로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심들이 연못에 들어가고 있는 걸로 봐서는 수영을 할 수 있겠구나, 또 다른 상호작용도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트레일러를 보면은 뭐 이렇게 새들이랑 노래도 부를 수 있고요. 백설공주 같은 느낌이죠. 야생 토끼도 있고, 이 토끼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 색깔도 다양하고 옷도 입고 있고 뭐 그렇죠. 뒤에 집도 되게 요정의 집 같고요. 수영하는 것도 있고 뭐 폭포수 같은 데서 의상도 보면, 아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크로플 할머니다. 여러분 이 사람 누군지 아세요? 크로플이 아니라 <laughs> 크로플 먹고 싶었나봐. 자, 크럼플이라는 할머니인데요. 심지어 일, 이, 삼에 다 나왔대요. 그렇게 사람들을 쥐어 패고 다녔던 할머니거든요. 이 할머니가 이제 되게 못된 할머니로 유명한 할머니인데, 아, 아까 그래가지고 크럼플 바텀 자매 원예 가게에 아가사랑 아그네스가 그래서 나온 거였구나. 아그네스 크럼플 바텀이 이 할머니의 full name이거든요. 그래서 이 할머니가 드디어 여기 등장을 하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아그네스 크럼플이 일, 이, 삼, 사에 이제 다 나오게 된 엔피씨인데요. 왜 유명한가면 대충 얘기를 드리자면은 이 할머니가 젊었을 때 결혼을 해서 남편이랑 신혼여행을 가는데 그 신혼여행지에서 남편이 바다에 빠져서 죽어요. 그래가지고 혼자 저택에서 외로운 생활을 하게 되는데 남편의 유령이 계속 이 사람의 주위를 맴돌면서 이 사람한테 다가오는 뭐 남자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겁을 줘가지고 계속 내쫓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더 고립되고 괴팍해지고, 그래서 이제 늙어서는 애정행각하는 커플이 있다 그러면은 가방으로 막 후들겨 패고 이런 사람이 된 거야. 아무튼 그런 히스토리가 있는 엔피씨인데요. 심즈 사에도 등장을 한다고 하네요. 이것도 신기하네. 그래서 여기서도 가방으로 막 후들겨 패네. 자, 뭐 아이템도 되게 많이 추가가 된 것 같고, 난 이 토끼가 너무 귀여워. 이렇게 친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옷 같은 것도 되게 시골풍인 것 같고, 이건 호박 같고요. 라마 털 깎는 것도 되는구나. 싸가지 없는 거 보니까 확실히 라마야. 알파카가 아니에요. 병아리도 있고 수박 키우고요. 십자수. 어머, 애기 가방 메고 있다. 여우도 있고요. 가짜 여우가 아니라 진짜 여우인 것 같아요. 라마 침 뱉는 거 봐. 어머, 토끼는 이렇게 풀을 들고 먹는구나. 너무 귀엽다. 아, 여기 식료품 스토리 요건가? 뭐 작은 바 있고, 아, 식료품 가게가 저런 식으로 가판대랑 뭐 이렇게 두 개가 돼 있구나. 여기가 품평회인 것 같고요. 의상이 진짜 좀 고전적인 그런 느낌이 나네. 어, 뭐야, 헤어 봐. 앞머리 봐. 아, 저 사람이 시장인가 보구나. 저 사람이 시장인가 봐요. 백설공주 놀이도 할 수 있고요. 닭은 머리에 뭐 모자도 쓸 수 있고 이러네. 나 이 토끼가 너무 귀여워 진짜. 이 토끼가 주인공이야. 어? 땅굴로 들어가요. 와, 마을 진짜 예쁘다, 그죠? 태평양 표준시 기준으로 칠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에 발매가 되는데요. 한국 시간으로는 아마 칠월 이십삼일 새벽 두 시가 될 것 같아요. 자, 트레일러만 봐도 알찬 내용으로 가득 차가지고 이번 팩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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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가 됩니다.